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감정을 받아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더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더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댄 여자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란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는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 나온 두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두 사람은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증을 앓는 여인입니다. 두 사람은 사회적으로 공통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위치나 신분을 봐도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어떤 인물일까요? 회당장이라는 직책은 회당의 주관자로서 회당 건물의 관리권과 예배의 집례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생활했기 때문에 회당장은 그 지방에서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어떤 형편입니까? 그 당시 혈루증은 종교적으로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성전이나 회당에 들어갈 수 없었고 다른 사람과 접촉할 수도 없었습니다. 즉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고통받는 여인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려고 애를 썼을 것입니다. 이 병원 저 병원을 전전긍긍하며 있는 돈은 치료비로 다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효험도 없고 나을 기미가 안 보였습니다. 그녀는 누가 봐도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 두 인물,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증을 앓는 여인에 대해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의 땅 거라사 지방의 사역을 마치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는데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다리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사십 절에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던 많은 무리 가운데 야이로라고 하는 한 회당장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외동딸이 죽게 되었으니 자기 집에 오실 것을 간청합니다. 사십일, 사십이 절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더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상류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야이로는 자신의 위치 체면 따지지 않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길 간구합니다. 외동딸이 죽어가는 가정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체면 불구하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린 것입니다.
그 위급한 상황에 다른 걸 찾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온 것은 예수님이라면 치유하실 수 있으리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주님의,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다른 걸 찾을 시간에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 엎드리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간청을 들으시고 그의 집으로 향합니다. 가는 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는 야이로의 딸이 치유되기를 바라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어 갈 것인가 호기심 때문에 몰려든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인파가 예수님 주변으로 몰려들어 시끌벅적한 분위기에서 야이로의 집으로 향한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혈루증으로 인해 사람들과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형편이었습니다. 혈루증은 부정한 병으로 완쾌될 때까지 사회로부터 격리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여인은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댄 것입니다. 만약 들키기로, 들키기라도 하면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었어요. 그 여인이 위험을 무릅쓰고 나아간 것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병이 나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십삼 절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다는 거죠. 십이 년 동안 이 의사 또 저 의사 정말 잘 고친다는 사람 다 찾아가 봤지만 소용이 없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치료받기 어려운 불치병이었습니다. 사십사 절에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이제 더 이상 누구에게 찾아가든 고침받을 수 없는 병, 이 병은 주님만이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정말 그 믿음대로 주님의 옷가에 손을 대었을 때 혈루증이 즉시 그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댈 수가 없었어요. 그랬다가는 예수님 곁에도 가지 못하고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것입니다.
은밀하게 그 일을 했기에 병고침을 받았다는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자기만 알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감출 수 있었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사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여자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이 손댄 이유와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 공개합니다. 자신이 혈루증을 앓고 있었는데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말한 것이죠. 예수님은 그 여인이 치유받은 걸 자기, 자신만 알고 넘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음, 저 여인이 치유받았어. 그리고 넘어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여인이 나은 것을 공개할 수 있도록 유도한 것은 그 여인을 위한 것입니다. 고침받았다는 것을 모든 사람 앞에 알려서 정상적으로 사회생활할 수 있도록 도왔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사람들은 그 여인을 인정하고 받아줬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소외되고 사회적으로 격리된 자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차별받고 소외되고 사회적으로 격리된 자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 그러한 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가 그들을 받아주고 품어주어야 합니다. 그들의 아픈 감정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공감해주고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아픔을 공감해주고 격리해제시켜 주셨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제 더 이상 떨지 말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거라. 여기서 구원은 영적 구원뿐만 아니라 혈루병에서 놓임받은 육체적 구원까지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을 때에 슬픈 소식이 들려옵니다.
정말 한 영혼이 치유받고 회복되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실 때에 슬픈 소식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사십구 절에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에워싸 서로 밀고 당기는 상황으로 인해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발걸음이 지체되었을 것입니다. 야이로는 불안하고 초조했을 것입니다. 그런 중에 그 여인을 고치느라 시간은 더 지체되었어요. 평소보다 집에 가는 길이 멀게만 느껴졌어요. 그런 가운데 슬픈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 소식을 전한 종은 이제 더 이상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말합니다. 이 종은 딸의 죽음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던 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수고롭게 하지 말자는 뜻에서 한 말입니다. 예수님이 오셔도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반응은 다릅니다. 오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회당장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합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하시기 직전에 기적적인 치유 사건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 일로 인해 야이로의 믿음은 더 굳건해졌을 것입니다. 오히려 야이로는 그 상황에서 절망하기보다는 마지막까지 예수님께 소망을 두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도착합니다. 오십일 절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이 죽은 현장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아이 부모를 데리고 들어갑니다. 오십이 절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은 사람들이 울며 통곡할 때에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십니다.
사람들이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오십삼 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비웃는 이들은 야이로의 집에 있던 종들과 조문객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그 야이로의 딸이 죽은 것을 보고 슬퍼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너무 황당해서 비웃기 시작한 거죠. 자신들의 생각과 경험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었거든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나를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경험과 지식입니까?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불신앙적인 말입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이건 불가능해, 이건 기도해도 소용없어, 해결하기 어려워, 이런 상황과 분위기 속에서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믿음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만날 것입니다. 오십사 절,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죽었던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반드시 하신 말씀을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곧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 말씀을 붙잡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나의 영혼이 침체되어 있다면 나의 영혼아 일어나라, 깨어라 선포하십시오. 다윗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자기 영혼에게 말했어요. 우리도 내 영혼에게 선포해 봅시다. 분명히 말씀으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나의 힘, 능력이 되는 경험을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십육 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후 부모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없이 기적만 바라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과의 만남 없이 기적만 경험하지 않도록 여인을 찾아내셨고, 예수님과의 만남 없이 기적만 바라는 사람이 없도록 소녀의 부모에게 소문을 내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관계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머리로만 아는 믿음입니까? 인격적인 관계 없이 기적, 치유, 복에만 치우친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로부터 온 참된 믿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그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립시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나의 감정을 오픈합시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몸을 치유해 주십니다. 주님의 깊은 은혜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을 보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문제 앞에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소서. 나의 심정을 주님 앞에 아라며 나아갈 때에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둔 성도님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늘 입원하고 또 조치를 취하고 내일 수술 받으실 때 주님께서 의사의 손길을 집도하여 주시고 아무런 어려움 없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삼 장입니다.